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수인입니다. 1조 6천억 원대의 피해를 남긴 라임사태. 최근 그 핵심 멤버 중 한 명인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대표의 옥중 폭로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 전 회장이 폭로한 로비 검사에 시선이 쏠리면서 검찰 내부자들의 수사 봐주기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라임사태 핵심 인사들의 뒤를 봐준 이들에 대해 규명해야 한다, 이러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중 다시금 떠오른 라임사태 핵심 인물이 있죠. 바로 김영홍 메트로폴리탄 회장입니다. 라임사태를 해결할 마지막 퍼즐로 꼽히며 김봉현이 옥중 편지를 통해 라임사태의 몸통으로 지목한 바 있죠. 그런데 최근 경찰 주변에서 이런 말이 돌고 있습니다. 경찰청에 근무하는 고위 경찰 간부 A씨가 현재 해외로 도피 중인 김영홍 회장의 도주를 도왔다. 또 이 A씨가 최근까지도 김영홍 회장과 수시로 통화를 하고 있다는 증언도 나왔는데요. 경찰이 도주를 도왔다는 것, 데자뷰처럼 떠오르는 사건이 있죠. 약 10년 전 4조 원대의 피해를 남긴 단군 이래 최대 금융사기 조희팔 사건 기억하시나요? 현재 검찰 주변에서 김영홍의 도피 행각을 두고 제2의 조희팔이라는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당시 조희팔이 중국 밀항에 성공하고 현지에 잠적할 수 있게 뒤를 봐준 사람이 경찰 고위층이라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죠. 현재 라임 사태의 김영홍 회장도 빼돌린 막대한 자금으로 필리핀 현지에서 카지노를 인수해 끊이지 않는 돈줄을 마련하고 해외 도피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검찰 안팎에서는 검찰이 김영홍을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는 것 아니냐, 이러한 말이 무성하게 나오는 상황인데요. 사실 김영홍 회장은 라임 사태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전부터 라움 부회장 명함을 뿌리고 다니며 정관계 접대 로비를 해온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라임사태, 어디까지 뻗어가는 걸까요? 지금까지 강수인이었습니다.